일 등, 일,
이번 판까지만 하고 갈게.
예예. 막판 하자 그러면.
아,
둘, 셋, 넷, 다, 여.
그 뒤가 쓰레기네?
일 등 탈환해. <laughs> 밴, 밴 당함.
유크시.
유크시 나오네.
오,
진주몽.
진주모.
진주몽.
뭐야 이건.
진.
칠일이.
칠일, 칠일이.
하이숭이.
칠일이 약간, 앙,
고고트. 악어용.
예.
야, 악어용 밴이네 저거는.
악어형.
어딨어, 악어형. 아,
악어형 있었어.
다음 뭐야, 서포트 슬라임.
잠깐만. 됐어.
자, 보여주세요.
아, 좆됐다. 토종, 토중몬.
토중, 어, 토중몬.
크랩,
크랩.
필구,
필구.
오, 이거. 이거 좋네.
나무지기,
나무지기.
에레브,
에레브.
오, 엘엠 좋네.
단굴.
단군.
에레브 밴.
<laughs>
개망했어.
에레브 밴.
다운이.
어, 잠깐만 놓고.
개망했네.
응.
<clears throat> 봐주세요. 뭐가 나왔습니까?
아니 이게 뭐야? 어, 플로젤,
아, 플로젤.
오, 클로제,
오, 프로즌.
랜턴.
랜턴.
랜톤.
랜턴,
얘 뭐냐? 얘 처음 보는 애야.
폴라, 뭐야.
라제.
플라스테스.
개,
어, 바랜드.
예.
바렌.
주리비안,
주리비안.
음, 줄기한.
걔 진화한 거.
아, 샤비. <laughs> 아, 동수.
어, 아이씨. 장난치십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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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너. 어?
자, 확인해주세요.
응? 첫 번째.
마셰이드.
마시. 두 번째.
폴리곤 제트.
세 번째.
실쿤. <laughs>
아, 진짜 망했다, 이번 판. 개망했네.
레어코일. 나쁘지 않아.
에어코일.
이상의 풀.
이상했고.
이상,
풀, 풀.
헐.
이상의 불.
아, 갱도라. 오케이, 오케이.
갱도라.
나쁘지 않아.
뭐야, 이거.
나 기술 좀 봐야겠어.
저는 롱스톤.
오, 롱스톤.
오.
한카리아스.
오?
잎새, 잎새코.
개.
에바닐라. 뭐야. 뮤츠랑 브이젤입니다.
어?
야 미친 사기친.
야, 참.
아, 우승 정해졌다. 끝하자. <laughs>
아니, 또 오진이가 병신까지 포켓몬 버렸어.
띵띵하네.
아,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아,
다운, 대헌, 동수, 우진, 낙준, 일, 일, 이, 이, 부. 사다리 전체. 다운이 부전승. 그리고 우진하고 낙준 너랑 나.
어.
아.
딱대.
망했다.
아, 나 또 너야?
<laughs> 잘 가.
나 또 너야? 나 또 너야?
아, 왜 너냐고. <laughs> 괜찮아. 나한테는 이 토중문이 있어.
악어용 밴.
난 뮤츠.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냐, 이거?
아, 예.
아니, 세 번째를 뭘로 해야 되지? 이걸로 해. 드래곤 다이브!
한카리아스.
아, 씨발.
야, 한카리아스 뭔데 저거?
드, 드, 드래곤 다이브!
한카리아스 뭐냐고.
아니,
얘 맞네.
야, 장난쳐요? 한카리아스 뭐야?
얘 맞네.
벨붕 싸보지네.
한카리아스 뭔데?
한카리아스.
아니, 풀죽음 풀죽음 뭔데? 자, 게임 끝났고요.
<laughs> 씨발, 속전속결. 다음 동수 대 대현.
야,
가자!
아, 알았어.
어?
응? 뭐야?
뭐, 뭐야, 둘이 뭐해?
<laughs> 뭐해?
한꺼번에 던, 한, 잠깐만, 잠깐. 우리 같이 던져가지고, 어, 다시.
네가 던져, 니가. 아,
오십, 펴고, 세 마리. 잠깐만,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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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자.
뭐야, 나 안 보여, 니 거. 도망치는 게 없어. 일단 한번 확인, 일단 확인 누르고 도망쳐.
세 개 누르고 확인 눌러봐, 일단. 어, 도망가. 어. <laughs>
내가 할게, 이번에.
어.
아유.
아, 팀 미리 보기 내가 끄고 있네.
음.
수락. 자,
아, 씨, 뭘 밴해야 되냐, 이거.
에레브 밴하겠습니다.
아, 내 밥줄. 나는, 나는, 어, 음,
<clears throat>
레어코일 밴.
어, 어, 오케이.
아이씨, 이거 지, 지는데? 뭔 짓을 해도? 야, 폴리곤은 뭔 타입이냐?
저거? 가, 강철을 에스퍼였나?
글쎄.
몰라? <laughs>
뭐야?
환상빔!
미쳤어?
<laughs> 저 뭐야?
환상빔! <laughs>
아,
정강석화!
환상빔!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뭐야?
환상.
웬, 뭔데?
아니, 너무.
<laughs> 저 뭔데?
동, 동수, 우진, 다운. 일, 일, 부. 땀, 빰. 다운이 부전승이고 동수랑 나.
아. 삭, 삭제냐?
첫 결승 진출이다.
삭제냐?
빰빰, 빰빠밤. 저거, 우진이 이길 수 있냐, 이거? 우진이 지금 개사기인데.
아, 진짜 어떡해. 할 수 있는 게 없냐, 난.
나 레어코일 밴.
한카리아스 배.
아, 오케이, 오케이.
한카리아스. 뭐라고?
레어코일 밴.
오케이.
괜찮아, 너한테 폴리곤 Z가 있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지. 아니, 근데 얘가 약해, 쟤한테 약할 수밖에 없어.
사이코웨이브.
어, 야. 상성이 안 된다 보다.
염동력. 오!
오!
사이코웨이브.
아, 죽었어.
아, 처음부터 저거 때렸으면은 괜찮았을 건데.
염동력.
달의 힘.
이건 뭐지? 망각술.
문, 코스. 망가.
<laughs>
어디 갔어? 롱스톤.
돌떨구기.
아,
오!
오!
옹골창 버텼.
오, 참. 어.
옹골창 버텼어. 아.
암석봉인.
<laughs>
가라 배바닐라.
어, 우진이 지나? <laughs> 우진이 져?
어, 뭐야, 이거 뭔 스킬이야? 고드름침. 그렇지.
오.
오.
마지막 남긴 이상의 풀이라. 넌 정말 운이 없군.
아.
고드름침.
아!
어, 어, 졸려.
어? 과연?
아, 졸려.
수면의 기적?
안 돼.
수면의.
<laughs> 잠깐만, 몸통 박치기 뭐예요?
아니, 그렇다고 내가 이 새끼 풀타입 기술이 병신인데.
어.
얘도 쓴다.
야, 근데 몸통 박치기만 딜 나오는 것 같다.
아하.
안 돼.
크엇.
과연. 결승.
결승 딱대. 오십에 키고 키고 삼에 키고 신청.
아, 나 뮤츠.
뭘 밴해야 돼 이거? 나는 플라제스? 어, 플라제스.
누구냐, 얘 플라제스.
야, 근데 다운이 계속 부전승으로 일어- 올라오지 않았냐?
풀러.
어.
<laughs>
아, 적, 적폐 카리아스 뭐네.
<laughs> 드래곤 다이브.
어, 뭐야, 나 관전이 왜 안 돼? 어,
드래곤 크루.
아니, 도저히. 한 칸에서 개적패야, 저거.
망했어.
드래곤 다이브.
야, 바랜드야, 바랜드.
어.
어, 그쯤에 빗나가? 레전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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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얼음 없니? 아, 얼음 맞고 죽었어.
깝치면 안 돼.
이제 얘 얼음인데?
대반이다.
어떡하지?
오,
아.
뒤지니?
줍소. 줍소.
아, 싸하게 눌러서 교체했다.
고름집인데 많이, 많이 아픈데?
피가 왜 이렇게 천천히 나.
잠깐만.
많이 아픈데? <laughs> 많이 아픈데?
아, 망했다.
개쓰레기잖아.
고스름침!
물놀이나 해라.
<laughs>
놀고 죽어야지.
녹기는 뭐야 이거? 방어로는 거구나.
녹았는데 방어가 올라?
녹아버려.
와.
아, 씨발 죽질 않아.
에,
와, 우지
아이고.
와,
뭐 이런 똥타임만 나오네.
아.
드디어 이겼다. 아, 나 참.
아, 저는 그러면 이제 울트라 선 하러 갑니다.
에, 그럼 이제 수고하시고.
수고하십시오.